당대표를 중심으로 윤 대통령과의 관계는 이미 지나간 상황이고 이재명 정권의 지금 이 상황들을 어떻게 전개해 나갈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솔직히 김문수 후보 말고 대안이 있나? 저는 대안이 없다고 보거든요.
한동훈 전 대표는 어떻게 보세요?
대안이 안 됩니다.
대안이 안 된다.
예, 그 지지력이요.
예. 음.
최소한도로 국민의 과반의 지지는 얻어야 됩니다.
예.
한동훈 전 대표는 아마 국민의힘 자체 내부적으로도 지지를, 지지를 받기 힘들 거예요.
예.
그래서는 그 소위 강력한 이재명 정권하고 동력이 될까요?
예. 음.
최소한도로 국민의 오십 퍼센트는 이 동력을 줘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야지 거대 야당 또 소위 말하는 뭐 괴물 그 독재 정권의 가능성 있는 그러한 정권하고의 싸움이 되겠느냐.
음. 예. 음. 예.
이럴 때는 스스로 자기 바-, 자기 스스로를 돌이켜 봐야 돼요.
예예.
과연 이 싸움에서 누가 국민의 지지를 받아가면서 이재명 정권하고 부딪힐 거냐, 전개해 나갈 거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어, 생각해 보면은 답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예.
국민들이 오십 퍼센트 정도가 밀어야 돼요.
음. 예.
그래야지 이 삼권 분립의 위험한 자유민주 체제에 대한 마지막 마지노선은 지킬 수 있다.
음. 예.
그렇지 않고 어설프게 뭐 또 중도 얘기하고 이러다 보면요, 그냥 무너집니다.